여러분 안녕하세요. 라민입니다. 이번에는 제가 다 완성된 얼초를 봐봤는데요. <laughs> 하나 빼졌네요. 이렇게 그때 만든 거 해봤었나요? 아, 그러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되게 맛있네요.
있어요?
제가요, 이 모양도 만들었잖아요. 아, 맞다. 이게 꼭 그 초코송이 모습이에요.
1차 제가 사진이 나왔네.
저희 할머니는 뽀뽀이를
지난번에 대통령은 3명이나 나와. 아, 이게 진짜 정말 아무래도 똑똑한데. 똑똑도 못지 안 생각해서 그렇긴 한데.
여러분, 이건 초코송이 잘린 겁니다.
그래도 우리 문 대통령은 잘해요. 우리 전라도에서도 알아줘요.
정말 맛있는데요. 이게 딱 빼졌어요.
맛있게 잘 먹고 있어요.
그럼 저희 할머니 하나 드려버릴게요.
그만 보여줘요.
할머니 맛 어떠세요?
좋네요. 좋아요.
할머니께서 좋다고 하시네요. 여러분, 제발 댓글 좀 달지 마세요.
응?
악플 좀 달지 마세요.
뭐 보지 말어?
제 할머니가 박수랑 참치가 마셔. 양해 부탁드립니다.
있었어요? 나 한번 보여줘요.
여러분, 진짜 맛있네요.
네, 맛있어요.
<laughs>
나는 근데 사장이 더 맛있어.
그러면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안녕!
나도 우리.